그래서 징병제도 폐지합니다. 모병제로 하죠. 그 대신에 모든 남녀는 나이가 딱 되면은 한 달 동안 논산훈련 가서 무기훈련을 기본 훈련 받아야 돼, 안 받아야 돼? 여성도 가서 받아야 됩니다. 왜? 전쟁 나면은 여성도 기관총, 뭐 나쁜 사람들이 오면은 총을 쏠 수 있어야 돼. 맞아, 맞아. 또 총을 쏘면 한 바퀴 굴러서 튀어나갈 줄도 알아야 돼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우리의 딸들을 살리는 길이야, 그게. 그 한 달간 훈련 받는다고 나빠질 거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의 딸들도 가서 남자하고 똑같이 훈련을 받고 여성부는 없어집니다. 뭐 여자를 여성부 만들어서 여자를 이런 그게 올려주는 게 아니에요. 남녀 똑같이 취급해 주는 거야. 알겠습니까? 그러니까 여성부 폐지, 통일부 폐지 이런 걸로도 예산이 많이 절약돼요. 그러니까 여자도 가서 기초군사훈련 한 달, 남자도 한 달. 그러면 제대야. 그 다음부터는 군대는 모병제야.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초봉을 주면서 사람 사서 해. 알겠죠? 그래도 군대 서로 올리고 좋아지는 게 팔십 세까지는 누구나 다시 군대 올 수가 있어. 팔십 세까지. 알겠습니까? 총 쏠 줄 아는 사람 다 군대 받아줘요. 가서 훈련 받으니까. 그냥 내가 나이가 칠십이야. 아, 나 군대 가겠어. 오세요. 와. <laughs> 알겠죠? 전투 못할 것 같아요? 아주 지혜로워요. 에? 좀 험한 데 가서는 엄살도 부리지만은 젊은 군인한테 업혀 다니더라도 오라 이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<laughs> 잘했죠?